또 던지세요. <clears throat> 던지세요, 예슬이. 오, 예슬이 이기고 있습니다. 또 던지세요. 오, 오빠야 승리. 또 해, 또 해. 시작. 오, 예슬이. 오, 파란 거 지금 빨리 또 해. 던져. 뒤에도 있잖아, 예슬이. 오. 시작. 던져. 예슬이 던져. 오, 예슬이 잘하고 있어. 던져. 오, 예슬이 하나 더 던져. 예슬이 승리. 시작. 또 예슬이, 효찬이 하나씩. 3구 세 번째 거 던져주세요. 마지막 스팟, 마지막 스팟. 누가 이길 것인가? 던지세요. 오빠야도 던지세요. 오빠야 승리!